웰컴 백투 모터 매드니스, 웨어위 다이브 디 빈투더 레이티스트 앤드 모스트 익사이팅 비어클스 히팅더 로즈 투데이 위리 익스플로링 에이 컴팩트의 러그드 비이클드 네스빈 크리에이팅 화이트 에이 버즈 아몽 오프 로드 엔투시아스트 앤드시티 드라이버즈 얼라이크더 2026 현대 갈로퍼 미니즈, 현대 하스테이큰 에이 볼드스 트빈 레이마지닝 이츠 이코닉 갈로퍼 라이너, 콤바이닝 클래식 러그드 어필 위드 모던 테크놀로지앤드 이피션 시. 엔드 투데이 위 레브레이크의 이 노을 다운 프롬 이스테리어앤드 인테리어 디자인 투 퍼포먼스 앤드 프라이싱 스타팅 위드 더 익스테리어 더2026 현대 갈로퍼 미니칩 미미디어 틀리 그랩스 유어 어텐션 위드 이츠 무스큘라 앤드 컴팩트 실루엣 디스파이트 비임 클래시파이드 asa 미니 suv 이 테리스 올더 러그드 큐즈 오브 에이 풀사이즈 오프로더 더 프론트 페시아 피처스 현대 s 시그니처 헥세건을 그릴 라우슬라이 틀리 모어 어그레시버, 플랭크드 바이 슬리크 LED 헤드라이츠 넷 TV, 네이, 모던 터치 와일, 리테이닝 네이, 힌트 오브 더, 트래디셔널 박시, 집창더 프론트 범퍼, 이즈 볼드, 위드 인티그레이티드 포브 램프, 스앤드 소프트 스키드 플레이트 엑션츠 엠파시징 이츠, 오프로드 케이퍼빌리티, 무빙 얼롱 더 사이더스, 더 갈로퍼 미니치 맥시비치 스트롱, 캐릭터 라인즈, 덴베이크, 이더피어, 와이더, 앤드모어 스테이블덴, 이치컴팩트 프레임, 마이트 서제스트, 더휠 아치스 알프로나운스드, 에코모데잉 스탠다드 17-ainch, LOE 휠즈, 위드 옵셔널 18-ainch, 알로이스 어베일러블코 A모어 코맨딩 프레젠스, 더 사이드 미러스 알피니쉬드, 위드 인티그레이티드 턴시그널즈, 엔드 더 루프 라인 피처스 옵션얼 루프 레일즈 퍼펙트 포 캐링 엑스트라 러기지 오어 아웃도어 기어 현대 얼소 오퍼즈 에이 버라이어티 오브 바이브런트 컬러 옵션즈 프롬 클래식 화이트 앤드 실버 투 모어 어드벤추러스 시리즈 라이크 디포레스트 그린 앤드 번트 오렌지 케이터링 투보스 어번 앤드 어드벤처 오리엔티드 바이어즈 애터리어 더미니지 캐리스 에이 디스팅크트 러브드 참 The taillights are horizontally oriented with a full LED setup, giving a futuristic yet utilitarian feel. A spare tire mounted on the tailgate completes the classic Jeep aesthetic, while the rear bumper integrates reflectors and a small skid plate, balancing practicality with style. 현대하스 also included a subtle roof spoiler, adding a sporty edge without compromising the vehicle's off-road routes. a l l 더 익스테리어 오브 더 갈로퍼 미니 집 스트라이크스 에이 하모니아스 밸런스 비트윈 모던 소피스티케이션 앤드 클래식 러기드네스 메이킹 이단 어필링 초이스 포보스 시티 크루징 앤드 위켄드 어드벤처스 스테핑 인사이드 더 인테리어 컨티뉴즈 현대 에스 필로소피 오브 콤바이닝 프레티컬티 위드 컨템퍼러리 디자인 더 케빈 필즈 서프라이징 리스페셔스포 에이 미니 SUV 위드 앰플 헤드룸 앤드 레그룸 포보스 프론트 앤드 리어 패싱거스 어시차할 어플스터드 인 하이 퀄리티 메테리얼즈, 위드 스탠다드 클로스 시팅 앤드 옵셔널 레더 포 하이어 트림스, 컴포트 EJ 키포커스 앤드 더 프론트 시차할 에르고노미컬리 디자인드 위드 어조스터블 룸바 서포트, 앤서링 롱 드라이브 스리메인 페티그 프리, 더 리어 시츠 폴드 플랫, 크리에이팅 에이 플렉시블 카고 에어리어 데텐 이질리 핸들 캠핑 기어, 스포츠 이큅먼트 오어 그로서리 런즈. 더 데시보드 피처스 A 모던 레이아웃 위드 A 센트럴리 포지션드 터치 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서포팅 애플 가플레이 앤드 안드로이드 오토 얼롱 미드 블루투스 커넥티비티 앤드 내비게이션 피지컬 버튼즈 알캡트 미니멀 버 인튜이티브 메이킹 컨트롤즈 이지투 유즈 와일드 라이빙더 스티어링 휠 이즈 레더 랩 위드 멀티펑크션 컨트롤즈 포 오디오 크루즈 컨트롤 앤드 폰 콜즈 얼로잉 드라이버즈 투 켑데어 핸즈 온더휠 더케빈 얼소 인코퍼레이츠 서트풀 터치즈 라이크 멀티플 USB 포츠, 컵홀더스, 앤드 스토리지 컴파트먼츠, 쇼잉 현대 S 어텐션 투 디테일 인 인앤싱 더 유저 익스피리언스. 웬이 컴즈 투 퍼포먼스, 더2026 갈로퍼 미니이5퍼즈 A 서프라이징 리 케이퍼블. 셋업, 언더 더 후드, 이 피처스 A 1.5L 터보 차지드 인라인 4 엔진 프로듀싱 어라운드 160호스포어 앤드 250 뉴턴 리터 오브 토크. 헤어드 위드 A 스무스 6 s p e d 매뉴얼 오어 옵셔널 7 s p e d 듀얼 클러치 오토매틱 트랜스미션 4A 미니 SUV, 더 엔진 델리버스 A 라이블리 퍼포먼스 프로바이딩 이너프 파워 포시티 드라이빙 와일 리메이닝 퓨얼 이피션트 현대 얼쏘 인클루즈 안 인텔리전트 올휠 드라이브 시스템 얼로잉 더 미니 집투 테클 러프 터레인 위드 컴피던스 이컴즈 이킵트 위드 셀렉테이블 드라이빙 모델즈 인클루딩 에코 normal, and off-road, adjusting t h r o t t l e response, transmission behavior, and traction control to match the terrain and driving style. off-road enthusiast will appreciate the vehicle's ground clearance of 210mm, combined with a robust suspension system designed to absorb bumps and provide stability on uneven surfaces. 현대하스 얼소 엔지니어드 에이 힐 디센트 컨트롤 앤드 일렉트로닉 스테빌리티 컨트롤 시스템 앤서링 세이프티 앤드 컨트롤 이븐 인 챌린징 컨디션즈 디스파이트 이츠 오프 로드 포커스 더 미니 집 메인테인스 에이 스무스 앤드 콰이어트 라이더온 하이웨이즈 쇼케이싱 에이 웰 밸런스드 서스펜션 앤드 엑설런트 로드 매너즈 세이프티 하스 나빈오버로트더2026 갈로퍼 미니 집 컴즈 이드 에이 컴프리엔시브 스위트 오브 피처스 Including multiple airbags, anti-lock brakes, electronic stability control, and lane keeping assist. Higher trims and advanced driver assistance systems like blind spot monitoring, gear cross traffic alert, and adaptive cruise control, answering peace of mind weather navigating busy city streets or exploring remote trails. Now, let's talk about pricing. 더2026 현대 갈로퍼 미니지 비즈 컴페티티블리 프라이스드 메이킹잇 넥세서블 투 에이 브로드 레인지 오브 바이어즈더 베이스 모델 스타츠의 어프록시메이틀리 23000 달러 오퍼링 에센셜 피처스 앤드 에이 솔리드 퍼포먼스 패키지 무빙 업투더 미드 티어 트림스 프라이스드 어라운드 27000 달러 바이어즈 게인 에디셔널 컴포트 테크놀로지 앤드 오프 로드 애넌스먼트 The top-spec model equipped with premium leather, advanced safety features, and the most sophisticated infotainment system sits around $32,000. Compared to competitors in the MINI SUV segment, Hyundai s positioned the g a l o p e r MINI-Z as an excellent value proposition, combining rugged capability, modern amenities, and reasonable pricing. In summary, 더2026 현대 갈로퍼 미니 지브이즈 에이 컴펠링 패키지 데프리치스 더게피트윈 에이시티 프렌들리 미니 SUV 앤드 에이 케이퍼블 오프로드 비이클, 이츠 익스테리어 디자인 이즈 볼드 애프랙티컬 와일더 인테리어 이즈 컴퍼터블, 테크 세비, 앤드 토트플리 레이드 아웃, 퍼포먼스 와이즈, 이텔리버스 이너프 파워 앤드 버서틸러티투 핸들 데일리 커뮤츠, 위켄드 트립스, 앤드 오프 로드 어드벤처스, 오로아일 메인테이닝, 퓨어리피션시, 세이프티 피처스알컴플리엔시브 프로바이딩 컴피던스 투보스 드라이버즈 앤드 패싱버스, 더 프라이싱 스트레티지 엔저스 데바이어즈게 네이로 노브밸류 포데어머니, 메이킹이 난어트랙티브 옵션인 네이 컴페티티브 마켓, 이프 유리 루킹 4A2 비이클드 노퍼즈 러그드 스타일, 프레티컬 유틸리티, 앤드 모던 테크놀로지 위드 아웃 브레이킹 더 뱅크. 더2026 현대 갈로퍼 미니 집 이즈 워스 시리우스 컨시더레이션 이넷에이 버조틸 헌 엔드케이퍼블 미니 SUV 데텐 어댑트 2A 버라이어티 오브 라이프 스타일즈 프롬시티 스트리츠 투 컨트리사이드 트레일즈 데블 스어 마워 디테일드 리뷰 오브 더2026 현대 갈로퍼 미니 지피온 모터 매드니스 이프유 인조이드 디스 비디오 메이크 쇼어 투 히트 데 라이크 버튼 서브 스 크라이브 포 모어인 뎁스 카 리뷰즈 앤드 히트 더 노티피케이션 벨소 유네버 미스 안 업데이트. 벨소 리브 이 코멘트 밑로 텔링 어스와 뉴 싱크 어바웃 더 갈로퍼 미니 집 엔드 웨더 이트 드비 유어 넥스트 라이드. 댕스 포워칭 엔드 위 넬시 위인 더 넥스트 원.